가서 두 병만 가져와. 얼른.
쟤 데리고 장사하면 한몫 잡을 수 있어. 애가 돈이 된다고. 영상 두세 개만 찍어서 팔면 우리 한강 보이는 꼭대기로 이사할 수 있어.
돈이고 뭐고 그냥 고아원에 보내버려.
안 돼요! 돈이 얼만데! 얼굴 반반한 거 알지? 어지간한 술집에 팔아도 큰 거 두 장은 챙긴다? 나 이씨.
왜 날 감싼 거예요?
어린 시절 네 삶에 단 한 명이라도 제대로 된 어른이 있었더라면 네가 조금은 다른 삶을 살 수 있지 않았을까?